삼오공 시리즈보다 이 녀석의 일체감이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안녕하세요, 아이랩의 씨제이입니다. 오늘도 스니커즈를 하나 가지고 왔고요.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일주일이나 지났더라고요. 제가 월요일날 리뷰 올리고 지금이 일요일이니까 뭐 하는 것도 없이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일주일 동안 별일 없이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네요. 보시는 것처럼 오늘 가지고 온 녀석도 이지예요. 이지. 이지 칠백 모노 사플라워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찾아보니까 무슨 꽃의 종류인 것 같더라고요. 카니형의 정신 상태는 뭐 항상 굉장히 불안해 보이긴 했는데 지금은 집에서 뭐 화초를 키우고 있는지 꽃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뭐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고 칠백 시리즈 중에서도 브이쓰리 모델인데 저는 이지 시리즈를 통틀어서도 칠백 V 쓰리 모델을 조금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알바 모델 때도 굉장히 마음에 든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이 녀석 역시도 컬러는 달라지긴 했지만 전체적인 디자인, 쉐입은 기존의 브이쓰리 모델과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기대가 되는 모델이고, 이 컬러가 처음 출시된 거는 이천이십 년 연말 정도였고 이번에 다시 출시가 됐는데 아디다스의 재정 상태가 뭐 그렇게 좋지 않은지 요즘에 이지 시리즈들을 엄청나게 쏟아내고 있죠. 아디다스의 재정 상태가 어떻든 간에 뭐 이쁜 녀석들 많이 내보내주는 것 같아서 저는 뭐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녀석 역시도 저는 정가에 구입을 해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공홈에서는 솔드 아웃이 되긴 했지만 지금 resell 앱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거의 정가 수준, 정가보다 낮은 금액에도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오늘 한번 확인해 보시고 괜찮다 싶으신 분들은 resell 앱을 통해서 한번 구입을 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박스 먼저 보여드리면 기존의 뭐 아디다스 이지 시리즈들 박스를 그대로 이용을 하고 있고 위쪽에 칠백 숫자가 적혀 있는 게 보이고요. 모델명은 이지 칠백 V 쓰리, 사이즈는 유에스 구 점 오, 제 정사이즈 이백칠십오로 구입을 했고요. 모델 넘버 HP 오사이오, 모노 사플라워의 약자가 적혀 있는 게 보이네요. 당연히 이 녀석도 제 정사이즈에서 반업한 이백팔십을 구입하려고 했는데 이상하게 이백팔십은 항상 품절이 되고 이백칠십오는 구입을 할 수 있더라고요. 브이쓰리 알바 모델도 역시 편하게 이백팔십을 잘 신고 있었는데 혹시 모르니까 오늘 한번 신어보고 너무 작다 싶으면 뭐 반업판 사이즈로 다시 구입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박스 한번 열어볼게요. 박스를 열면 싸구려 갱지가 한 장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신발을 꺼내봤고요. 전체적인 실루엣이나 소재 사용은 기존의 칠백 V 쓰리 모델과 거의 흡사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신발끈이 리본 형태가 아니라 그냥 당길 수 있는 형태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물론 뭐 리본으로도 묶을 수 있는 추가끈이 하나 더 들어가 있긴 하지만 굳이 뭐 그렇게 수고로움을 만들어야만 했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생각하면 이 녀석의 신발끈은 착화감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는 파트는 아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컬러라고 해야 될까요? 컬러를 바탕으로 해서 노란색 니트 어퍼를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 컬러는 개인적인 취향의 영역이니까 그렇다 치고 쉐입 자체는 오랜만에 다시 봐도 굉장히 신선한 아방가르드한 그런 느낌을 주는 디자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드네요. 전에 뭐 알바 보여드린 적 있으니까 오늘은 빠르게 디자인, 소재, 질감 보여드리고 실착한 모습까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의 옆면 천천히 한번 둘러보시면 기존하고 구성은 똑같죠. 고무 같은 소재를 이용한 어퍼 파트의 케이지가 신발의 안쪽과 바깥쪽 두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 니트 어퍼는 노란색으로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는 모습, 이 라인들은 브이투 모델에서 봤던 그 라인을 다시 한번 재활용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그렇게 계절감을 많이 생각하진 않지만 봄이나 여름에 신기에 조금 더 적합한 그런 컬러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toe box부터 보여드릴게요. Toe box 쪽도 역시 기존의 브이쓰리 모델과 똑같은 구성을 보여주고 있죠. 가운데에는 이렇게 송곳니 같은 디자인을 이용해서 고무 소재로 마감을 해 놓은 게 보이고, 이 녀석 역시도 이 고무 파트, toe box 파트의 높이가 상당히 낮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정 사이즈로 신어도 큰 문제는 없는데 이 파트에 발가락이 닿는 게 상당히 거슬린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녀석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 생각은 드네요. 네, 위쪽에는 혀 부분이 보이는데 역시나 양쪽 다 박음질이 단단하게 되어 있어서 일체형 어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혀 부분은 뒤꿈치까지도 하나의 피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을 신었을 때 발을 전체적으로 감싸주는 느낌은 상당히 좋죠. 가까이서 보면 소재는 촘촘한 조직감의 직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요 아래쪽하고 요 위쪽은 또 살짝 다른 느낌의 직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양쪽에 은색으로 보이는 파트는 역시 reflective 스카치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사실 그 스카치 소재라는 게 안전을 위해서 이런 소재를 많이 이용을 하잖아요. 야간에 자동차의 내 존재를 알리기 위한 용도로. 근데 조금 재밌는 건 걷거나 뛸 때 잘 보이지 않는 이 파트에 이렇게 스카치를 넣어두고 신발의 뒤쪽에는 스카치 소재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아요. 역시나 정신이 나간 카니형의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들고, 카니형은 그렇다 치고 아디다스는 왜 이런 구성을 그대로 승인을 해줬는지 살짝 이해가 안 되네요. 사실 넣으려면은 뒷부분에 스카치를 넣는 게 야간의 안전성에는 더 도움이 되는데 말이죠. 혀 부분은 상당히 두툼하게 충전재가 안쪽에 들어가 있어서 사이즈만 잘 맞는다면 발등을 감싸주는 느낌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발끈은 검은색 우동끈이 하나가 체결이 되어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스페어끈이 추가로 들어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체결되어 있는 끈은 이렇게 고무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죠. 이 안쪽에 신발끈 두 개가 하나로 묶여 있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형태가 싫으시다 하시면은 잘라내고 스페어끈을 체결하신 다음에 리본끈으로 구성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신발의 옆부분 전체적으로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이죠. 기본적인 직물 어퍼 위에 이렇게 고무 같은 소재를 이용해서 케이지처럼 역할을 하게 만들어 놨는데, 케이지는 뭐 약간 반투명한 고무 소재로 되어 있고, toe box 파트, 요 파트는 굉장히 얇은 고무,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상당히 두께감이 있는 구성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 안쪽에는 니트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이 아래쪽을 보시면은 니트가 들어가 있지 않은 파트가 있잖아요. 이 부분을 보시면 뜨개질을 할 때의 원판, 그 부분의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 원판을 바탕으로 해서 위쪽에는 이렇게 니트로 마감을 해 놓은 게 보이네요. 위쪽은 검은색이고 사이드는 노란색이 많이 보이는데 저는 뭐 이 정도 컬러 구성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사는 신발들은 당연히 제가 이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구입한 녀석들이어서 웬만하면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유독 이 브이쓰리 모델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신발의 쉐입이나 디자인이 상당히 특이한 느낌이기 때문에 저 개인적인 취향에서는 조금 더 이뻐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가까이서 봤을 때는 이런 조직감을 가지고 있죠. 뒤쪽에 뭐 살짝 구멍이 두 개 뚫린 것 같은 이런 디자인도 들어가 있고요. 신발을 뒤에서 봤을 때는 가운데 이음새가 하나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신발의 안쪽은 뭐 바깥쪽과 백 퍼센트 동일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네요. 내피 파트를 보시면 발목 주변부와 혀 부분이 한 피스처럼 연결되어 있는 구조를 보여주고 있고, 밖에서 보이는 요 직물의 느낌하고는 조금 다른 잠수복, 네오프렌 같은 소재의 직물로 안감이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잘 안 보이실 것 같긴 한데 저 아래쪽에는 발목의 파인 부분을 지탱해 줄 수 있는 쿠션이 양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안 그래도 타이트한 착화감에 이런 부분까지 일체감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한 흔적이 보이네요. 대신에 아, 탄력이 그렇게 좋진 않기 때문에 신발을 신을 때 상당히 고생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도 참고를 하시고요. 인솔을 보시면은 위쪽은 검은색 직물로 되어 있고 아디다스 삼선 로고 이지, 오솔라이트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바닥면은 기존에 뭐 칠백 시리즈에서 많이 봤던 그런 디자인 패턴으로 구성된 바닥면 똑같이 이용을 하고 있네요. 아디다스와 삼선 로고 레터링도 음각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인솔을 제거한 신발의 바닥면은 하얀색 직물 소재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midsole 파트를 보시면은 뭐 기존의 칠백 브이쓰리 모델과 달라진 부분은 없고, 컬러는 약간 그린기가 보이는 그런 아이보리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만져봤을 때는 뭐 굉장히 단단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이 파트는 안쪽에 midsole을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의 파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아래쪽을 보시면은 주황색으로 된 파트 있잖아요. 이 부분이 쿠션감을 만들어주는 그 midsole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파트는 이렇게 눌러보면 굉장히 탄력적인 말랑말랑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내려온 김에 outsole을 보시면 이 부분이 아래쪽까지도 한 피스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 그 위에 검솔을 이용해서 outsole을 붙여놓은 형태로 되어 있네요. 이 부분은 만져봤을 때 상당히 단단한 고무 같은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서 칠백 브이쓰리 새플라워, 모노 사플라워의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사실은 이 녀석을 리뷰를 할까 말까 고민을 조금 했었어요. 이렇게 인기가 많은 모델인 것 같지도 않고 예전에 알바 모델을 또 디테일하게 리뷰를 했었기 때문에 의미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녀석의 시세를 보니까 거의 정가 수준, 정가보다도 낮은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더라고요. 뭐 대중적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모델이 아닐 수는 있어도 저처럼 조금 특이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가에 구입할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는 녀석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 거고, 디자인이 마음에 드신다라는 조건이 충족이 된다면 그 이후에 기능적인 부분에 있어서 착화감, 쿠션감, 일체감, 많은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신발이기 때문에 정가라면 추천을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바로 실착을 해서 신발을 신었을 때는 어떤 느낌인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아디다스의 이지 부스트 칠백 V three 모노 사플라워라는 모델을 신고 있고요. 이 녀석은 야심차게 아디다스 공홈을 통해서 저번 주 금요일에 발매가 됐고 꽤 빠르게 솔드 아웃이 되는 듯 싶었지만 그래도 한동안 공홈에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공홈에서 솔드 아웃이 된 후에 지금 resell앱에서는 거의 정가 수준의 거래가 되고 있죠. 한눈에 보더라도 대중적으로 그렇게 인기가 있을 만한 모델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저처럼 조금 특이한 느낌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굉장히 만족을 할 수 있는 녀석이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예전에 알바 모델 리뷰할 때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디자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이 녀석 역시도 컬러는 조금 밝은 느낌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의 느낌은 지금 봐도 굉장히 유니크하면서 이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당연히 보시는 분에 따라서는 느낌이 다를 수도 있겠죠. 오랜만에 이렇게 또 모니터를 통해서 브이쓰리의 모습을 보니까 역시 굉장히 매력적인 녀석이다 라는 느낌은 여전한 것 같아요. 이 녀석도 신는 김에 사이즈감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대부분의 신발을 이백칠십오로 신고 지금 이 녀석도 제 정사이즈 이백칠십오로 신고 있어요. 가능했다면 반어판 이백팔십 사이즈로 구입을 했을 텐데 이백팔십 사이즈 구입하는 게 불가능했기 때문에 정사이즈 이백칠십오라도 구입을 해봤고, 일단 신발을 신는 과정이 상당히 헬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발이 들어가는 구멍 자체가 좁고 탄력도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신발을 신을 때 손가락을 뒷부분에 지지하고 신으신다면 심한 경우에는 손가락이 부러질 수도 있다라는 거 감안하시고 조심조심 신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구두 주걱을 이용해서 간신히 신긴 했는데 요 근래에 신었던 신발 중에 이렇게 신는 게 빡센 녀석은 이 녀석이 최고인 것 같아요. 암튼 뭐 신발을 신기 전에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된다라는 거 일단 참고하시고요. 이제 신발을 신고 난 후에 전체적인 사이즈감에 있어서는 저는 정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신고 있는 양말이 아디다스 이, 이 양말이에요. 이 양말이 뭐 그렇게 스포츠 양말처럼 두꺼운 양말은 아니지만 페이크 삭스처럼 얇은 양말도 아니거든요. 근데 이 양말을 신고 정 사이즈로 신었을 때 신는 과정은 뭐 개떡 같지만 일단 신발을 신고 난 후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뭐 항상 고질적인 문제였던 toe box 부분, 이 파트에서 엄지발가락의 발톱이 toe box 윗부분에 닿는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그 느낌도 이전 모델보다는 조금 개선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발볼에 있어서도 그렇게 막 미친듯이 압박이 되고 있는 느낌은 아니어서 큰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발등 부분에 있어서도 혀가 일체형이긴 하지만 불쾌한 느낌은 거의 들지 않고 있고요. 다만 다른 부분은 다 괜찮은데 의외로 뒤꿈치 부분, 발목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상당히 많이 타이트한 그런 느낌이긴 한데, 제가 리뷰를 하기 전에 일단 신어보고 너무 타이트하다 싶으면 반업한 사이즈로 다시 구매를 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신어본 느낌으로는 정 사이즈로 신을 것 같아요. 또 반업한 사이즈를 신어보면 아, 역시 반업이 편하다 라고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그렇게 막 불쾌할 정도로 압박이 느껴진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힘들 것 같네요. 정리를 하자면 발볼이 그렇게 넓지 않으시면서 얇은 양말을 신으신다면 정 사이즈로 신었을 때 꽤 타이트하긴 하지만 오히려 일체감이 더 좋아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이나믹한 활동을 하실 때는 더 적합할 수도 있다. 하지만 역시나 일상생활 하면서 이 녀석을 신으시거나 조금 편하게 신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업 정도 하시는 게 가장 적당한 사이즈감이 될 것 같네요. 지금 반업한 사이즈가 없기 때문에 정 사이즈도 괜찮다라고 뇌이징을 하는 걸 수도 있고요. 다음으로 일체감 부분 말씀드려볼게요. 일체감은 양말 같은 느낌의 일체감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니트만 사용된 삼오공 시리즈가 더 착화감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제가 느끼기로는 이 녀석도 삼오공 시리즈 못지않은 그런 일체감을 보여주고 있고, 심지어 뒤꿈치 부분 같은 경우는 삼오공 시리즈보다 더 타이트하게 꽉 잡아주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삼오공 시리즈보다 이 녀석의 일체감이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살짝 이렇게 뛰는 시늉을 해봐도 뒤꿈치 부분의 힐 슬립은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발을 전체적으로 꽉 잡아주는 느낌이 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마음에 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굉장히 유니크한 디자인을 가진 녀석이긴 하지만 기능성 부분에 있어서도 뒤처지는 부분이 없는 그런 녀석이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쿠션의 느낌 말씀드려볼게요. 뒤꿈치 부분에 이렇게 하중을 실었을 때 midsole 파트가 상당히 두툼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탄력적인 쿠션의 느낌을 쉽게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안쪽에 들어간 폼의 소재가 부스트 폼은 아니지만 그 녀석과 거의 흡사한 정도의 쿠션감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앞쪽 부분도 상당히 두툼하게 폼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어느 정도의 쿠션감은 느껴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칠백 브이투 모델의 가죽 소재가 조금 더 들어가 있긴 하고 부스트 폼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착화감, 기능성 부분에 있어서 이 녀석이 조금 더 뛰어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칠백 브이투와 칠백 브이쓰리 정확하게 딱 카테고리를 나누기는 힘들겠지만 제가 볼 때는 브이투는 뭔가 조금 더 패션화 쪽에 가까운 그런 포지션이라고 한다면 이 녀석은 좀 더 기능적인 부분에 초점을 맞춘 그런 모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착화감, 쿠션감, 일체감 어느 부분 하나 부족함이 없는 그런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조금 멀리서 봤을 때, 멀리서 앞에서, 위에서 봤을 때, 뒤에서 봤을 때 디자인과 컬러는 여러분들의 기준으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지만 기능적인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만족스러운 모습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모델이고, 또 가격대도 정가 자체가 높긴 하지만 어쨌든 정가 수준에서 이 녀석을 영입할 수 있다라면 저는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을 만한 그런 모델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녀석이 나오기 전에 하늘색 컬러가 들어간 브이쓰리 모델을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 녀석을 신어보니까 그 하늘색 컬러도 한번 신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고 있네요. 네, 신고 있는 모습은 이 정도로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주시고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착한 모습까지 보고 오셨고요. 이 녀석도 무게 한번 재볼게요. 이백칠십오 사이즈의 칠백 V 쓰리 모노 사플라워의 무게는 삼백팔십일 그램 나오네요. 삼백팔십일 그램이면 어, 신발의 사이즈, 쉐입, 또 midsole 두께 여러가지를 감안했을 때 살짝 가벼운 느낌을 줄 수도 있는 무게라는 생각이 들고, 일체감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무게적인 부담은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오랜만에 칠백 V 쓰리 모델을 한번 보여드려 봤고요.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 노란색 말고 하늘색, 또 뭐 여러가지 컬러가 있지만 가성비 부분에 있어서는 역시 이 노란색이나 하늘색 부분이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 디자인과 가격 이 두 가지가 마음에 드신다라면 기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체감, 쿠션감이 너무나 만족스러운 모델이니까. 네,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일요일 저녁이니까 차분하게 잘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멋진 스니커즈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저는 아이랩의 씨제이였습니다. 사플라워.